안녕하세요. 세상의 나그네 오목사입니다. 오늘은 교구 감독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교구 감독의 등장에 대해서 보시겠습니다. 삼 세기 전반 오십 년 동안 교구 감독들은 가톨릭 교회의 주요 권력의 센터들로 부상했습니다. 교구 혹은 감독의 권위가 미치는 영역은 다이오시스로 불리기 전에 파로키아로 불렸습니다. 영지주의자들 그리고 몬타누스주의자들과의 치열한 싸움은 이방 종교로부터 무식한 회심자들이 늘어났습니다. 이로 인해 기독교 진리를 분명히 정의할 필요성이 생겼습니다. 결국 이 사실이 이전에 다른 사람들과 공유했던 감독 권위의 중앙 집권화에 공헌했습니다. 신약의 공동체들에게 보편적이었던 카리스마적 은사들은 이제 전통이 되어버렸습니다. 특히 교회는 몬타누스주의의 카리스마들을 의심했습니다. 신약의 기독교 공동체들의 은사들은 성직자들, 특히 감독들의 공적인 소유물이 되었습니다. 이 즈음에 사역이 점차 사제직으로 이해되었기 때문에 감독들은 그 중요성이 더해가고 있던 공적인 예배를 주도했습니다. 그들은 또한 치리를 담당했는데 죄인의 파문 여부를 결정하고는 했습니다. 이 세기 초에 특정 도시들의 기독교인들은 단일 공동체를 구성했습니다. 이는 한 그룹으로 모이든 여러 그룹으로 모이든 상관없이 단일 감독에 의해 주도되었습니다. 외곽의 농촌 지역에서 형성된 회중들은 처음에 예배드리기 위해 도시로 왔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규모가 커지자 점차 자기들끼리 모이는 경향을 보였습니다. 그들은 도시교회들에 의해 개척되었기 때문에 도시 감독은 농촌 회중들에 대한 감독권을 행사했습니다. 따라서 그의 관할권이 지역 교구들에까지 미치게 되었습니다. 이 세기에 군주적 감독은 그의 정치적이든 혹은 다른 면에서이든 그런 재능들로 인해 회중의 감독자로 군림할 수 있었기 때문에 감독이 되었습니다.
보편적 권위를 가진 감독제의 개념, 다시 말해서 교황제는 아직 존재했다는 근거가 없습니다. 단지 이른바 사도적 계승에 의한 개별적 감독들만 존재했습니다. 삼 세기에 그 이전부터 있었던 감독제의 개념에서 벗어나 시프리안의 때까지, 다시 말해서 이백오십 년까지 교구 감독제의 개념이 교구 감독과 함께 등장하게 되었습니다. 한마디로 이 세기의 군주적 감독제는 삼 세기의 교구적 감독제가 되었습니다. 이레니우스, 알렉산드리아의 클레멘트, 그리고 터툴리안은 초기에 감독들을 장로들로 생각했습니다. 시프리안의 신학과 관습은 서방에서 감독제의 발전에 지대한 공헌을 했습니다. 이 세기 이레니우스가 영지주의에 반대하여 사도적 계승의 교리를 강조했다면 삼 세기 시프리안은 배교자들에 반대하여 사도적 계승의 교리를 강조했습니다. 처음 그는 터툴리안과 마찬가지로 로마 교회의 우위성을 인정했습니다. 그러나 소위 제세례 논쟁 이후 그는 모든 감독들이 동일하게 베드로의 계승을 소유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감독은 사도들의 계승자이므로 모든 교리들과 개인들에게 권위를 행사한다고 했습니다. 많은 감독들이 모두 사도들의 계승자들이며 감독은 전체로서 하나를 이룬다. 이 감독들로 구성된 하나의 보편적 교회만 존재한다고 했습니다. 그에게 있어서 감독제는 개별 감독들이 동등하게 참여하며 이에 모든 권한들을 대표하는 하나의 단위였습니다. 감독제는 하나이다. 이에 각 부분은 독자적이면서도 전체를 대표한다. 한마디로 교회는 전체로서의 감독직에 기초하고 있으며 교회의 최상의 권위는 전체로서의 감독들에 기초하고 있었습니다. 그에게 있어서 가톨릭 교회는 기독교인들의 하나의 가시적, 전통적인 몸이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은 한 분이시며 그리스도도 한 분이시며 하나의 교회, 주님의 말씀에 의해 반석 위에 건설된 하나의 좌가 있다고 했습니다. 이 하나의 좌가 바로 감독제였습니다.
시프리안이 개별 감독이 동등하게 감독직을 공유한다고 생각하면서 어떻게 이것과 그가 로마의 감독에게 부여했던 우위성을 조화시킬 수 있었는가? 그에 따르면 로마 교회는 성직의 연합의 근원이 되는 주된 교회라는 것입니다. 로마 교회는 보편적 교회의 어머니요 뿌리이다. 로마 감독은 명백하게 최상의 고위 성직이지만 그의 동료들, 다시 말해서 다른 감독들에 대해 사법적 권위를 소유하지는 않았습니다. 로마 감독은 동일한 자들 가운데 첫째일 따름이며 명성을 제외하고는 첫째가 아니라고 시프리안은 보았습니다. 훨씬 이후에 같은 사람들 가운데 첫째였던 로마의 감독이 서방에서 명성상의 첫째로부터 사법적 권위에 있어서 첫째가 됨으로써 로마 가톨릭 교회가 시작되었다고 하겠습니다. 구가톨릭 교회의 기간에 정치적으로 막강한 대도시들은 위상이 낮은 교구들의 동료들에 비해 우위성을 확보했습니다. 따라서 로마 제국의 행정구분들의 예를 따라 대교구 조직이 개발되었습니다. 알렉산드리아, 안디옥, 카르타고, 에베소, 그리고 특히 로마는 특별한 위상을 향유했습니다. 또한 각 성의 주도의 감독은 더 작은 도시들의 감독들보다도 더 많은 존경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교회사학자 워커는 주도의 위상의 완전한 발전은 사 세기까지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말했습니다. 서방보다도 동방에서 먼저 그 위상이 확립되었습니다. 제일 차 에큐메니칼 회의에서 교황제와 서방교회는 거의 특별한 위상을 인정받지 못했습니다. 사백 년까지 로마의 감독 곧 교황의 파워는 완전히 확립되지 못했습니다. 교황의 우위성보다 감독의 집단적 체제의 이론들이 더 보편적이었습니다. 칼세돈에서 로마가 콘스탄티노플보다 우위를 인정받은 것은 명예상이었지 서열상이나 권력상은 아니었습니다. 어떻든 로마는 서방에서 권위를 인정받았습니다. 콘스탄티노플은 폰투스, 트라케, 그리고 아시아 성에서 권위를 행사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사상은 결국 기독교계를 두 개의 질서들, 두 개의 사회들로 분리시키게 되었습니다.
로마 가톨릭주의와 동방 정교회가 그것들입니다.